여러분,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고 누가 현명하고 똑똑할까요? 손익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까? 아니면 IQ가 좋아서 머리 회전이 좋은 사람일까요? 앞가림을 잘하는 사람입니까? 수많은 많은 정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물론 그런 사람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의 보이는 것이 전부라면, 그리고 지금은 존재하는 시간이 전부라면 그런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분명히 영으로 존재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세상과 모든 인류의 문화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인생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하는 것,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말씀 한 절 찾겠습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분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혼날까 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좋아서 그 은혜에 너무 감사히 떨리는 마음 가운데 그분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태도를 바르게 하는 것이 인생을 결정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머리가 똑똑한 것이 아니라 태도가 결정하는데, 그 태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겸손한 태도가 인생을 결정짓는다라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는 거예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없다고 할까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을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살아갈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이런 강력한 시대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거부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려는 시대가 있었는데 사사기 21장 25절에는 어떻게 들려주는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 아닌 거예요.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고 싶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했더니 여러분, 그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공동체, 그 시대의 문화, 그 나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거부하면 잘 살고 행복하고 기쁨이 넘쳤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역사도 그렇고 인류의 많은 문화들 가운데 하나님을 거부한 문화, 하나님을 거부한 시대는 반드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니까 욕심과 정욕대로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이 전부인 것 같은 짐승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타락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가증한 모습들이 인간의 민낯이 드러나는, 우리의 죄성이 드러나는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부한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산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중심으로 살아갈 때 행복하게끔 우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뒤집어 놓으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어리석다면 어떤 것이 지혜로운 인생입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이 정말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매 순간 그분을 인정하고 의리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삶이 복되고 지혜로운 인생이라면 여러분의 인생은 지혜로운 인생입니까? 여러분 인생은 복된 인생입니까? 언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삽니까? 어려울 때, 힘들 때, 고난이 많을 때 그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만 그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절대로 지혜로운 삶이 아닌 것입니다. 그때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깨닫는 것이에요. 이 문제보다, 이 슬픔보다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구나. 이 문제에서 마음이 자유하게 되고 어려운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히려 감사의 기로 바꾸어지는 것입니다. 형통한 날에, 잘 될 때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잘 되는 건 내가 노력해서 그런가 보다, 내가 뭔가 잘해서 그렇지라고 교만해서 타락하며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람, 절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때 아무리 잘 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이 모든 좋은 조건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존합니다라고 잘 될 때에도 하나님 의지하는 인생이 복되고 지혜로운 인생이라고 성경 말씀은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존하였던 지혜로운 인생이 어디에 있을까? 말씀을 묵상했을 때 딱 한 사람이 바로 떠올랐습니다. 그 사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이라는 인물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지만 형들의 시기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당시의 노예라는 것은 짐승과 같은 취급을 받는 거예요. 환경을 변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다가 애굽의 다른 문화에 다른 언어 가운데 노예가 되니까 얼마나 피곤하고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너무 삶이 어려운 거예요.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고 형들을 생각하면 죽이고 싶고 저주하고 욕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에 끓어오르고, 그러면 분명히 그 인생이 망했을 것인데 그 어려울 때는 그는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최악의 조건에 떨어졌지만 여전히 하나님 바라고 믿음 가운데 진실하게 살아갔더니 하나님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노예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환경이 여러분 안 좋다고 사람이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좋다고 사람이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존하고 그분께 뿌리를 내린다면 어떤 압박과 어떤 고난에서 여전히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삶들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뿌리를 내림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력으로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잘 될 때가 있었어요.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주 멋있게 되었을 때 유혹이 찾아옵니다. 달콤한 유혹인데 자기가 섬기고 있는 그 주인의 아내가 와서 그를 유혹하는 장면인데 창세기 39장 7절에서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7절에서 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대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잠깐만 화면 그대로 두십시오. 보십시오. 그 유혹에 찾아왔을 때, 그 혈기가 충만할 때, 그 젊은 날에 어떻게 그것을 이겼냐면 하나님 앞에서 득죄할 수 없다, 죄를 지을 수 없다, 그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유혹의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했다면 그의 평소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더니, 하나님 임재 가운데 살았더니 유혹이 찾아와 유혹을 단칼에 거절하는 것입니다. 유혹을 즐기지 않고 유혹을 붙들지 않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의 정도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봤더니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하나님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유혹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왜 넘어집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 거예요. 그러나 좋을 때, 유혹에 올 때에도 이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임재 가운데 있으니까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주어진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상태가 행복한 상태가 아닌 것입니다. 넘어지기 딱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하나님 임재 가운데 유혹을 단칼에 거절하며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 있는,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는 가장 높은 자리에 이제 있게 됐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 애굽이 부강했지만 7년의 흉년 가운데 이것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와 영감 가운데 나라를 흥하게 했기 때문에 그 임금이 요셉을 가장 높은 자리에 위치해 있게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가나안 땅에서 형들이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나오는 순간, 형들을 보는 순간 여러분 요셉이 바로 알아보는 거예요. 아, 나의 형들이구나 라고 말하는 순간에 마음에서 분노, 살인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그가 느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분노와 잘못된 감정의 상처에 그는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의 말씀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그 순간에 절대 권력 가운데 마음대로 해도 아무도 말하지 못하는 순간에 복수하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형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형님들이 나를 팔아주는지 모르겠지만 나를 이 애굽에 보낸 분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었습니다. 절대 권력 가운데 많은 사람이 무너지고 욕심 가운데 마지막이 끝이 좋지 못했지만 이 요셉은 마지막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전히 높은 권세를 가졌으면서 하나님 앞에 있었더니 권력을 남용하지 않고 사랑으로 하나님의 소명들을 이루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으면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마지막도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종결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 드리는 시간은 바로 지혜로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시간이 예배인 거예요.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자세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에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에 모인 많은 어르신들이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우리 믿음과 영적인 눈을 열어야 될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가운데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다면 하나님의 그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자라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삶의 자리에 나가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믿음은 이 예배 공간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도, 나의 직장에도, 내가 잘 때에도, 아무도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 나가면 많은 복잡한 일들과 앞으로 예측할 수 없는 많은 불안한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그 삶 가운데 환경을 따라 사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즐거움과 능력이 하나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하게 되어집니까? 시편 37편 4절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편 37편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날마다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갔더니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내가 가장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모든 삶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내 생각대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기뻐하고 하나님 가운데 믿음 가운데 살아갔더니 하나님 원하는 삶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원하기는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지금의 시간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 가서 하나님을 날마다 매 순간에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분을 기뻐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